네, 반갑습니다. 전지적 투자 시점입니다. 지금 최근에 우리 국내 기업의 수소 전기차, 즉 그린 뉴딜 사업의 선두주자라고 할 수 있는 현대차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지금 계속된 정부 정책이 나오고 국민들도 현대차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많아서 주가의 부양이 금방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생각보다 저조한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죠. 특히 이번 10월 달에는 고점 대비해서 가격 조정이 거의 10%, 15%가량 나오면서 굉장히 많은 투자분들을 불안하게 했던 종목입니다. 자, 정부에서도 밀고 있고, 정부에서 뭐 이번에 그린 뉴딜 사업 ETF도 만들고 아니면은 이 보조금 정책도 테슬라를 겨냥해서 5천만 원 이하만 주겠다, 이런 식으로 현대차를 밀고 있는데 주가가 지지부진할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현대차가 언제부터 주가가 올라갈 건지에 대해서 한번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 먼저 체크해야 될 게 이번에 전기 승용차 1월부터 8월까지 등록 현황입니다. 보시면은 테슬라가 8136대고 현대차는 아이오닉이랑 코나 합쳐서 7000대가량 나왔습니다. 전체 자동차 대비 테슬라가 대략 40% 이상의 점유율을 보여줬습니다. 자, 근데 사람들이 왜 테슬라를 더 많이 살까요? 사람들의 인식이 테슬라가 더 좋다는 인식도 굉장히 많고, 사실 이 코나랑 모델 3랑 가격 차이가 800만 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즉 가격 차이가 얼마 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인식이 더 좋은 모델 3를 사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코나가 더 좋다, 모델 3가 더 좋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여기에 대한 인식적인 부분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자, 그래서 정부 입장에서는 우리가 힘겹게 정부에서 지원도 되고 또 우리나라 그린 뉴딜 사업을 키워야 되는데 계속해서 테슬라 쪽으로 돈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번에 뉴스가 나왔죠. 어제자 뉴스입니다. 자, 논란의 전기차 보조금 상한제, 테슬라를 겨냥해서 상한액을 5천만 원까지 내렸습니다. 테슬라 가장 하위 모델이, 이 기본 모델이 5,600만 원 정도 선이기 때문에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는 보조금이 나오질 않겠죠. 자, 그만큼 우리나라 현대차로 돈이 빠져나갈 예정인데, 자, 사실 이미 테슬라에 이제 예약을 해놓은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테슬라가 지금 8월 달까지는 8,000대인데 9월 달에 9,900대를 돌파했고 아마 이번 10월에 10,000대를 돌파한 것으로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신청하면 뭐 3개월 뒤에 출고가 된다고 하니 출고가 될 때 정부 예산이 안 나온다면은 취소가 될 수 있겠죠.
즉 지금 신청한다고 해도 내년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내년에 이 정부의 보조금이 바뀌게 된다면은 내년부터는 다시 한번 현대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더 국내에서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기업 가치를 올리는데 국내 수요보다 해외적 글로벌 판매적인 부분도 굉장히 크지만 일단 국내에서 인식을 바꾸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 부분을 봐보면은 보이시는 바와 같이 지금 글로벌 그린 산업 관련 ETF들은 고공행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뉴 에너지 인덱스나 아니면은 이 풍력업체 혹은 글로벌 태양광, 이 세 가지가 지금 지수가 어떤가요? 지금 고공행진을 하고 있죠. 과거 2015년부터 지속되고 있다가 2020년도 넘어서 ETF 자체가 주가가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나라 국내 주식들은 어떤가요? 현재 그린 산업들이 전체적으로 고점 대비 20%에서 30%의 가격 조정이 나왔습니다. 지금 정부는 그린 산업을 키운다고 BBIG 그린 뉴딜 지수도 만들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사실 이 대주주 양도세로 이슈로 투심을 죽였죠. 대주주 양도세로 투심을 죽였습니다. 사실 BBIG 펀드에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이 들어가야 이 자금으로 이 BBIG 종목들을 매수를 하게 될 거고, 그로 인해서 주가가 오르고, 주가가 올라야지 기업들이 그 돈으로 자금 조달을 조금 더 싸게, 좀 더 저렴하게 하고 있는데 지금 사실은 그거를 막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죠. 즉 우리나라 자체에서 그린 산업이 크기 위해서는 그린 산업 쪽으로 돈이 일단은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가장 문제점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대주주 3억, 대주주 양도세 3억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의 거래 대금 자체가 굉장히 죽었죠. 자, 여기 보시면 한국거래소에서 제출한 자료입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거래세가 올라가고 있었는데 이번에 9월, 10월 동안 거의 반토막이 났죠. 합쳐보면은 거의 16조 정도 됩니다. 근데 9월 달에는 몇 조였죠? 22조였어요. 8월 달에는 24조였죠. 즉 8월 달 대비 거래대금이 8조가 늘었습니다. 한 달 동안 거래대금이 8조가 줄었다는 뜻이죠. 그리고 매년 12월만 되면은 연례 행사처럼 이 양도세를 피하기 위한 매도 물량이 매년 나왔습니다. 한두 번 나온 것도 아니고 매년 나왔죠. 특히 15억에서 10억으로 양도세가 줄은 이후 5년간 평균적으로 순매도가 5조 원 가까이 나왔는데 만약에 3조 원까지 내린다, 3억 원까지 내린다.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거는 매도가 한 10조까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현대차를 바라보고 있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걸까요? 아닙니다. 현재 글로벌적으로 이 그린 산업 자체가 전부 다 성장추에 있고 우리나라 국내에서만 지금 악재로 적용이 되면서 주가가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지금 이번 마지막 10월 마지막 거래일만 하더라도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2.6%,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2.56% 하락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죠. 즉 우리나라 자체는 이 대주주의 양도세에 대한 이슈가 조금 끝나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약세를 보일 수는 있으나 글로벌적으로 그린 산업 자체의 시세가 점차적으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 증시 자체가 반등이 나온다면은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가장 먼저 반등해 줄 수 있는 충분한 재료를 갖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나왔던 3분기 실적 충당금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기아차는 호실적이 나왔죠. 흑자 전환이 됐습니다. 그리고 현대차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한 3천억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4분기에는 플러스 1조 8천억까지 보고 있다는 지금 레포트가 나오고 있는데, 이 모든 게 글로벌적으로 현재 현대차의 수출에 대한 경쟁력 자체가 굉장히 높다는 거고, 현재 주가가 힘을 못 쓰고 있는 게 순전히 우리나라 국내 증시가 이 거래대금 자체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면서 유동률이 굉장히 많이 죽었죠. 그로 인한 하락으로 판단하는 게 가장 올바릅니다. 즉 만약에 증시가 반등이 나온다고 했을 때는 현대차가 최우선으로 주도주로 시장을 견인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즉 지금 나와 있는 이 가격대가, 이 부분이 나와 있는 이 가격대가 확실한 박스권으로 여러분들께서 이 하단부에서 잡는다면은 굉장히 가격적으로 메리트 있는 유지를 가질 수 있겠죠. 자, 연봉으로만 봤을 때도 과거에 차화정 시대 때 주가가 대상승이 나왔을 때 이 상승이 나온 이후 이 자동차 관련주들이 충분하게 쇠퇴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몇 년간이죠. 거의 5년간 박스권을 그리던 이 박스권장을 올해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뚫었습니다. 즉 더 이상 하락 추세가 아닌 상승 추세로 돌리는데 확실하게 성공했다는 거고, 사람들의 이 관심과 시선 자체가 지금 현재 그린 뉴딜, 그 중에서 수소차, 전기차에 굉장히 많은 시선이 몰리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주목을 해야 됩니다. 즉 자율주행 시장이나 아니면 전기차 시장이나 수소차 시장이나 친환경 자동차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고, 앞으로 유럽에서도 계속적으로 탄소 규제가 나올 겁니다. 지금 현재 국내에서 친환경 자동차 비중이 가장 높은 게 하이브리드죠. 하이브리드로도 조건을 충족하지 못할 정도로 탄소 배출량에 대한 규제가 심해진다면은 결국 이 시장의 규모는 하이브리드에서 전기차나 수소차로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수소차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있죠. 지금 사실 인프라적인 문제가 가장 큰데 전기차보다 훨씬 더 심각합니다. 즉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거는 전기차의 시장이 얼마만큼 많이 팽창할까, 그에 대한 예시로 LG화학 2차전지에 대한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도 굉장히 높죠. 그만큼 우리가 지금 현대차를 굉장히 저점에서 바라보고 있다. 즉 현재 이 가격을 거품이라고 판단하기에는 너무 저점이다 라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앞으로 현대차 주가가 20만원을 넘어서 30만원, 40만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즉 여기 나오는 이 전고점 구간 30만원 구간은 한 번 더 뛰어넘어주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투자하고 계신 모든 투자자분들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현재 이 하락하고 있는 장에서 조금 더 저점에서 물량을 실을 수 있는 기회로 받아들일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 좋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